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혼돈의 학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전에 제 루비님인가? 그분하고 플레이 해봤었거든요. 그때 제가 그냥 막 만든 게, 만든 게 있는데 그걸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했습니다. 제가 만든 게 또 있어요. 이팔육팔? 아닌데? 이오삼 로그인. 왜? 뭐야? 다크 일이삼 제출. 왜? 비밀번호 번호 잊어버렸어요. 아, 비밀번호 뭘까요? 빨리 와. 이메일 주소로 지금 이메일을 확인하세요. 그럼 와야지. 아, 일이삼사? Here? 어, 다크 일이삼사. 그럴 거야. 맞다. 요거 아이디 해킹하는 사람 제가 쫓아갔습니다. 리얼 쫓아갑니다. 멋지죠? 제 스킨이에요. 이 곰돌이고 갑시다. 아, 요게 폰나지. 상점에서 나 돈 없는데? 뭐야? 애들 것 좀 뜨죠. 야, 거기 걔 죽여. 나도 도와주지. 야, 일로와. 내가 너 패러 왔다. 어? 뭐지? 뭐야? 이 자식 패죠. 아! Oh my god. 쉣.